추수감사절 절기를 통해서 큰 은혜와 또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귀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이번 추수감사절이 어느 해보다 더 좀 감사에 대해서 많이 묵상하게 되고 또 많은 찬양도 더 올렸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말씀을 준비하면서 목사님의 이제 말씀을 쭉 돌아보니까요, 이게 감사에 좀 수준이 있다, 감사의 깊이가 더해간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감사가 이렇게 점점 점점 깊이를 더해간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저는 여러분하고 감사의 깊이가 더해가는 삶, 그런 마음을 가지고 좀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어제 목사님 예배 후에 불렀던 찬양 아십니까? 참 은혜 받아서 제가 제목을 찾아보니까 제목이 깊어진 삶을 주께라는 제목이더라고요. 목사님도 설교하시면서 한 걸음이라도, 우리가 참 부족하지만 하루에 한 걸음이라도 더 주님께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고 싶다라는 말씀을 전해주지 않았습니까? 그 지금이 벌써 십일월 삼일, 오늘 맞죠? 십일월 달이더라고요. 교역자, 담임 목사님께서 교역자들에게 지난 화요일과 또 오늘 이렇게 나눠서 원주수양관에 올라가서 청소도 하고 기도도 하는 시간을 지금 갖고 있거든요. 저는 화요일 날 다녀왔는데 원주수양관이 너무 예뻐요. 단풍이 너무 예뻐요. 정말 어떻게 그런 색깔을 하나님 만드셨는지 그 빨간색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꼭 가보시기를 바라고요. 그거 보면서 참 시간이 가면 하나님 만든 세상은 깊이를 더해가는 것 같아요. 색깔도 더하고 때가 되면 열매도 맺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기도하면서 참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이렇게 벌써 십일월 달이 되고 올 한 해가 지나가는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떠한 감사의 깊이를 더해가고 계십니까? 올해 교회 달력을 보면은 Thank you Lord라는 감사, 목사님이 초반 그 연초에도 말씀하시면서 그 앞글자를 따가지고 한 달 한 달 이렇게 주제로 나아가고 있는 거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한 달 한 달 그 Thank you Lord라는 감사를 주제로 올 한 해 달력 자체가 가고 있거든요. 바라기는 목사님 전해주신 말씀처럼 감사의 깊이를 더해가는, 한 걸음 한 걸음 더 감사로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의 깊이가 더 있다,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요. 감사는요, 목사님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냥 우리가 그냥 알게 되는 감사 그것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감사는 찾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Thank you라는, thank라는 그 말의 어원이 think라고 말씀해 주지 않았습니까? 감사의 시작은 생각하는 것이다. 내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오랫동안 묵상하고 찾아보면은 계속 있다는 것이죠. 그 감사는 내게 주어진 거 내가 그냥 아는 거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찾으면 보인다는 거예요. 전에 목사님께서 창세기 일 장 말씀하시면서 그런 말씀을 전해주신 적이 있어요. 아담과 하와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좋았더라, 좋았더라, 하루하루 만드시면서 계속 좋았더라, 좋았더라 하시는데 정작 그 모든 것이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정작 감사해야 할 아담과 하와는 일 장에 보면은 감사가 없다는 거예요. 감사가 없고 오히려 한 가지 하지 말라고 한 그 선악과 바라보면서 불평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목사님 말씀하신 것이 얼마나 많은 감사의, 그 온 세상이 다 감사할 제목 아니었겠습니까? 아담과 하와에게는 그렇게 많은 감사의 제목이 우리의 삶을 둘러싸고 있음에도 그거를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저 그냥 선악과 하나 바라보면서 불평하고 원망 가운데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라는 말씀을 전해주신 적이 있거든요. 오늘 하루도 감사의 제목을 묵상하시고 찾고 고백하는 하루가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는요, 목사님 말씀처럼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찾는 것이에요. 그리고 감사는요, 더해, 그 감사는 이렇게 찾는 것보다 더 나아가서 감사는요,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감사의 제목만을 찾아서 그것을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머리로는, 내 상황으로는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그 모든 상황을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감사라는 것이에요. 제가 참 좋아하는 구절 가운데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 오 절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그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주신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에 그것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으면 다 나중에 보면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버릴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감사절기에 많이 불렀지 않습니까? 감사라는 찬양. 그 찬양의 가사도 곰곰이 바라보면 저 개인적으로는 그 핵심은 모든 것 감사, 이건 것 같아요. 이 절 찬양 가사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내게 주신 모든 것 감사, 그 다음에 뭡니까? 때론 가져가심도 감사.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안에 주 뜻 알게 하신 것, 그리고 모든 것 감사. 항상 일 절 끝날 때도 모든 것 감사, 이 절도 모든 것 감사. 이해할 수 없고 때론 뺏어가기도 하지만 고난도 가운데도 있지만 그 모든 것 주님 뜻 안에 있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감사한다는 것이 그 찬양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감사는요, 감사해서 감사 제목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지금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받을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거룩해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요, 감사는 이번 추수감사절 주제가 우리 모두 감사하는 자 되어 아닙니까? 저는 우리 모두가 감사하자, 저는 우리 모두의 초점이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목사님께서 풀어주시기를 감사하는 자가 되자, 이게 핵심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감사하는 자, 무슨 말씀이냐면 그저 그냥 감사하는 그 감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존재 자체가, 나의 존재 자체가 감사하는 존재가 돼야 된다. 우리가 감사를 늘 찾고 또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삶, 그것이 그런 감사하는 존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감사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 우리의 그 나아갈 방향이라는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감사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어떠한 사람이 감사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인지를 좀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감사하는 존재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감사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감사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 근본적인 그 이유가 무엇인지가 감사하고, 내가 무엇을 바라보며 사는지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달목사님도 한번 풀어주셨던 말씀인데요. 열 명의 문둥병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열 명의 문둥병자가 모두 치유함을 받지만 아홉 명의 문둥병자와 하나님께, 예수님께 다시 돌아와서 영광 올려드리고 엎드려 감사했던 그 한 명의 문둥병자를 비교하면서 대조하면서 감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 열 명의 문둥병자, 그리고 아홉 명의 문둥병자와 한 명의 문둥병자 나뉘는데, 굳이 좀 변호를 하자면 우리는 아홉 명의 문둥병자는 참 감사도 모르는 형편없는 사람으로 좀 이렇게 생각하는 데가 있는데요. 이 아홉 명의 문둥병자도 그냥 그렇게 형편없는 사람이었는데 그냥 어쩌다 보니까 은혜를 받았던 그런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아홉 명의 문둥병자 또한 믿음이 있었더라고요. 믿음이. 주님께 나와서 주님께 예수 선생님이요 하면서 소리를 높여서 부르지 않습니까? 이 예수 선생님이요라는 단어를 보니까요, 에피스타테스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단어는 오직 성경에서 누가복음에만 딱 세 번 쓰입니다. 여기 한 번 쓰였고요. 나머지 두 번은 바다 위에서 예수님이 그 바다의 풍랑을 잠잠케 하셨을 때 주여라는 단어가 이 똑같은 단어입니다. 또 변화산에서 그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나누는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봐서 제, 제자들이 주여라고 하는데 그 단어도 이 에피스타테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요, 오늘 말씀에는 선생님이요라고 번역이 됐지만 보통 선생님, 랍비라는 단어는 이 단어가 아니라 다른 단어를 쓰거든요. 번역이 선생님으로 돼서 그렇지 이 단어는 어떤 뜻이 있냐면 선생님, 가르치는 자라는 뜻도 있고 거기에 더해서 능력이 있으신 분 이란 뜻이 있습니다. 특별히 치유의 능력, 회복하는 능력이 있는 그런 능력이라 포함된 단어가 이 단어라는 거예요. 이 열 명의 문둥병자는 모두 예수님을 그저 그냥 말씀을 가르치시는 지혜가 있는 선생님으로 본 것이 아니라 선생님일 뿐만 아니라 능력이 있으신 분, 나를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으로 믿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 나올 때 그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이 그렇게 나왔을 때 바로 그 자리에서 치료해 주신 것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에게 가라 라고 하십니다. 제사장에 가, 가가지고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습니다. 고쳐주시지 않고 그저 그냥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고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열 명 모두 그 말씀을 믿었기에 제사장에게 나아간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나아가다가 도중에 치료함을 받은 이야기가 오늘 말씀이 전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아홉 명의 문둥병자들도 다 어느 정도 믿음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믿음은 딱 거기까지였다는 것이죠. 그들의 믿음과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바라봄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만 바라보았냐면 나의 병을 치료해 주는 분, 그렇게 바라본 것이 그들의 믿음의 수준이었다는 것이죠. 그랬기에 그들은 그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그들은 그의 다시 삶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 이상, 그 이상까지는 바라보지 못한 겁니다. 한 명의 문둥병자는 왜 돌아왔습니까? 왜 한 명의 문둥병자는 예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엎드려 경배했을까요? 한 명의 문둥병자는 단순히 감사하기 위해서 돌아온 것은 아닌 거예요. 오늘 말씀 보면요, 십육 절, 십구 절 말씀 두 곳을 보면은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목사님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요 본문에서, 본문에서는 이들의 감사를 감사라고 표현하지 않고 예수님이 뭐라고 표현하십니까? 내 감사가 너를 구원했다고 하지 않습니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예수님은 요 본문에서 보면은 그들의 감사를 감사가 아니라 믿음이다라고 표현했거든요. 그들이 이 한 사람이 왜 돌아왔을까? 그들의 그, 그 한 명이 돌아온 그 감사는 그저 그냥 감사하는 성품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의 성품이 감사를 아는 성품, 은혜를 받으면 와서 감사를 이렇게 인사를 하는 그런 성품 때문에 돌아온 것이 아니에요. 그에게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돌아온 것입니다. 어떠한 믿음이겠습니까? 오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하거든요. 하나님이 고쳐주셨다라는 믿음이고요. 두 번째는 엎드려 감사했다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 감사라는 단어도 다른 데 나오는 감사랑은 또 다른 단어를 썼어요. 유카리스테스라는 또 단어라고 하는데요. 이 단어는 언제 쓰는 거냐면요, 하나님의 은총을 감사할 때 쓰는 겁니다. 사람에게 쓰는 단어가 아니에요. 이 단어는 하나님께만 쓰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만, 하나님께 감사할 때만 쓰이는 단어가 이 단어인데, 예수님께 감사할 때 이 단어를 썼다는 거예요. 즉, 이 한 명의 문둥병자는요, 예수님을 어떠한 분으로 봤냐면, 이 모든 감사, 이 병이 낫는 치료의 과정 가운데 무엇을 깨달았냐면, 이분이, 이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구원자이시구나, 메시아이시구나, 이것을 바라본 거예요. 이것이 진짜 복 아니겠습니까? 원로 목사님이 전에 룻기 강해를 하시면서 룻기 이 장에 머물면 안 된다. 많은 성도들이 룻기 이 장에 머문다는 거예요. 병에 걸리기도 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에 있기도 하고 여러 실패와 사고를 만나서 하나님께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다는 겁니다. 병이 낫는 은혜도 있고 사업이 회복되기도 하고 자녀의 문제가 해결되기도 하고 많은 은혜를 겪는데 여기서 그칠 때가 많다는 거예요. 룻도 모압에서 어려움 가운데 다시 그 베들레헴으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나오미와 함께. 거기서 보아스를 통해서 이삭을 많이 얻게 되는 은혜를 누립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이 장이에요. 근데 많은 성도가 여기서 끝난다는 거예요. 그저 받은 은혜, 병이 나오면 그 건강 가지고 다시 세상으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룻이 귀한 것은 무엇이냐? 그 보아스가 그저 나에게 이 이삭을 준 그냥 고마운 사람으로 안 것이 끝이 아니라 그 보아스가 나의 기업의 유업을 물을 자임을 알게 되고, 그 보아스가 어떤 분임을 알게 되고, 룻기 삼 장에 보면 그 보아스에게 나아간다는 것이죠. 그리고 사 장은 그 보아스의 아내가 된다는 거예요. 보아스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까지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아홉 명의 문둥병자는 병이 나았을지 모르지만 다시 세상으로 가서 잠시 뭐 다시 건강하게 살았을지 모르지만 거기서 끝입니다. 그렇지만 한 명의 문둥병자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어떠한 분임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께 나왔을 때 구원함을 얻게 되고, 아마도 제 생각이지만 이 한 명의 문둥병자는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았다면 아홉 명의 문둥병자는 병 나은 것, 그것이 중요했겠지만 베드로는 물고기 얻는 것이 삶의 목표였지만 예수님을 만나서 물고기를 많이 얻었을 때, 그리고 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심을 깨달았을 때 이 물고기는 소중하지 않았어요. 다 버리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지 않습니까? 한 명의 문둥병자도 병이 나음을 통해서 이 병 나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중요하니까 예수님께 돌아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에게 이러한 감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추수감사절에 어떤 제목으로 감사하셨습니까? 여러 감사의 제목이 있지만 그저 그 감사의 제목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감사의 수준이 아니라 담임 목사님 말씀하신 감사하는 자는 무엇 때문에 감사하는 겁니까? 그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때론 가져가신 주님, 그 주님이 우주 만물의 주관자이시며 나의 창조주이시며 내 인생의 구원자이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올 한 해도 나의 삶과 동행하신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할 때 그 믿음과 그 감사가 귀한 것이고 감사하는 존재가 아니겠습니까? 칼빈의 주석을 제가 말씀 준비해서 살펴보니까요, 칼빈이 이 아홉 명의 문둥병자와 한 명의 문둥병자는 믿음의 수준이 다르다라는 그 설명을 하는데, 무엇으로 그 설명을 하냐면요, 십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소리를 높여, 소리를 높여라고 나오고요. 십오 절에 보면은 한 명이, 이 소리를 높인 건 열 명의 문둥병자 모두고요. 십오 절을 보면 한 명의 문둥병자는 큰 소리로라는 단어를 썼거든요. 소리를 높이는 거나 큰 소리나 우리가 듣기로는 똑같은 의미 같지만 다른 단어를 썼거든요. 어떤 의미냐면 소리를 높인다는 것은 말 그대로 볼륨을 높였다는 뜻입니다. 소리를 크게 했다는 뜻이고요. 큰 소리라는 것은 그냥 볼륨을 높였다는 뜻이 아니라 이 마음의 크기라고 합니다. 칼빈은 그렇게 주석해요. 마음의 크기가 깊어졌다는 것이죠. 그저 그냥 목소리가 커졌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커졌다. 이 차이를 그렇게 설명하더라고요. 예를 들자면 소리를 높였다는 것은 저 멀리 있는 친구에게 들리게 하기 위해서 큰 소리로 했다는 것이고, 마음의 그 큰 소리로 마음을 높였다는 것은 내 사랑하는 자녀가 차도에서 지금 차에 치이게 됐어. 그때 큰 소리로 했다. 수준이 다르잖아요. 그냥 멀리 있는 사람한테 높이는 그 큰 소리와 내 사랑하는 자녀가 지금 사고의 앞에 있을 때 큰 소리로 말하는 거랑 그런 수준의 차이가 있다라고 칼빈은 주석을 하더라고요.
우리의 믿음도 그 수준이 더해가기를 바랍니다. 그저 그냥 감사 제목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주신 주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점점 깨닫고 그 주님께 더 나아가기를 원하고 그 주님을 바라보는, 룻과 같이 이삭으로 인하여 곡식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곡식을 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런 삶이 되기를 부탁드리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사실은 화요일에 저 이제 수양관 가서 기도실에서 기도를 하는데 오늘 불렀던 찬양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그 사랑을 간절히 알기를 원하고 예수님 더 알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찬송가 말고 또 복음성 중에 이런 찬양이 있거든요. 내 생에 가장 귀한 것 뭔지 아세요? 주 알미라, 이런 찬양이에요. 계속 반복해요. 내 생에 가장 귀한 것 주 알미라, 주님을 알기를 간절히 원하네. 그러면서 계속 반복. 내 생에 가장 귀한 것 주 알미라. 여러분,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자녀가 잘 되고 병이 낫고 여러 가지 문제 해결 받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주님을 더 아는 것, 주님을 더 사랑하는 것, 그것이 우리 생에 가장 귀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감사하는 자이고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주신 복들도 진정 우리의 삶에 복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면 아홉 명의 문둥병자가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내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만났음에도 알지 못하고 그저 병 나은 것으로 인해서 거기서 끝나는 삶, 너무 안타까운 삶 아닙니까? 우리는 감사 제목으로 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내 아버지 하나님의 것이 아닙니까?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으로 인해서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더 알아가기를 사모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